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저의 세컨 바이크 슈퍼커브를 타고, 하얀 슈퍼커브를 타고 동네를 한 바퀴 탐험해 보려고 합니다. 말 그대로 골목 탐험. 어디까지 갔다 올지 모르겠는데 한 바퀴 돌고 오려고 하고요. 장갑 이거 히따 라는 상품인데 제가 겨울에 메인으로 타는 음, 레브리, 레브리를 타고 다니면 너무 손이 시려워서 한번 이것도 손에 익힐 겸 해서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 묵리천 있는 도로명으로는 경기도 광주 광남 안로인데요. 옛날 지명으로는 직동, 목리 이런 동네예요. 근데 이 도로 이쪽 안쪽으로 한번, 그러니까 분당 넘어가기 위해서 팔십팔 저쪽 산 위쪽으로 넘어가는 길을 한번 타보긴 했었는데 그 길 말고 안쪽으로 가면 또 무슨 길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정취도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녹음이 제대로 된다면 바로 라이브로 쓸 거고, 아니면 텍스트로 또 하겠죠. <laughs> 정말 오랜만에 아마 영상을 올릴 것 같습니다. 와, 코스모스 이뻐요. 자, 오늘은 특히나 일요일 아침이라서 차들도 없고 아주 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네 안쪽으로. 오, 오, 산하고 공장들하고 다 같이 있어요. 어, 일요일인데 이렇게 나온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겨울에도 어, 바이크를 타거든요. 그래서 동네 바이크용으로 하면 이렇게 슈퍼커브 타기, 타고요. 출퇴근용이나 외출용으로는 레브리도 타고, 아, 물론 비가, 눈이 많이 오거나 바닥에 얼음이 있으면 절대 바이크 타지 않고 자동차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이유 중에 하나는 아까 처음에 보셨듯이 요 히따 장갑 한번 어떤지, 착용감은 어떤지, 혹은 이런, 어, 조작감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봐야 제가 레블 천백을 타면서 또 계속 활용할 거기 때문에 일단 연습 삼아 내돈내산입니다. 히따 한번 실험해 보러 나왔습니다. 자, 표지판에 보이듯이 직동 성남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레블이랑은 거의 열 배 차이 나는 씨씨긴 해도 타고 다니면서 동네 왔다 갔다 하면서 느끼기에는 정말 좋은 오토바이인 것 같아요. 동네 바리에 최적화된 오토바이. 장거리 말고 단거리. 물론 장거리도 타고 다니시는 분이 있지만 제 몸에는, 제 몸에는 단거리 동네 바리용으로 사용하고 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 먼저 보내고요. 또 한 대 또 보내고요. 자, 슈퍼커브 올라가 봅시다. 자, 간다. 아, 이게 또 새 길이 막 뚫리고 있어서 또 나중에 어떻게 새 길들하고 연결될지도 궁금하고. 와, 그냥 지도 없이 가는 거예요. 오호, 저렇게 새 길이 뚫리는군요. 어, 여기는 또 길이 이렇게 끊기네요. 아, 근데 어디로 가는 거야? 한번 가볼까? 어? 어? 아무래도 저 우측 길이 맞는 것 같은데. 어, 어. 아, 직동 청강회관, 직동 남해회관. 아하, 아하, 하하, 아하. 야, 이런데 맹사성 선생 묘가 있구나. 그러면 가볼까? 여긴가? 한번 가보자. 오, 우측일 것 같아요. 아니네요. 어, 나와서 아까 저쪽에서 여긴가? 여긴가 봐요. 어, 이거야? 아, 여러분들 이건가 봐요. 맹사성 선생 묘가. 어, 이정표가 없어서 그냥 지나갈 뻔했네요. 그냥. 어.
아, 이 히따 상당히 괜찮네요. 지금 펴 있는데 바람도 잘 막아주고요. 어, 제가 이 손가락 끝이 많이 시렸거든요. 정말 다른 분들에 비해서. 여름에 에어컨 바람 밑에만 있어도 아프고 시려오는데, 어, 이거 겨울에 어, 괜찮아요. 이, 이 끝에까지 오, 따뜻해요. 와, 영하에 또 착용해보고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이지만 바람 잘 막아주고요. 바람 하나도 안 들어오고, 오, 너무 따뜻해요. 아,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